할렐루야. 주님의 사랑하심을 여러분께 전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사사기 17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져갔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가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사사기 강해 24번째 시간, 내 마음대로의 신앙 혹은 내가 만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삼손은 평생 하나님 앞에 구별된 나실인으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사명을 받고 그 사명을 감당할 엄청난 능력, 힘을 부여받았지만 삼손은 불행하게도 그 힘을 자기 쾌락과 욕망 그리고 분노와 감정을 푸는 도구로 사용합니다. 삼손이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자기 생각과 욕심대로 물리친 블레셋 사람의 수보다 머리카락이 잘리고 모든 힘을 잃어버리고 다시 한 번만, 오직 이번만 하나님 힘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마지막 죽음으로 물리친 블레셋 사람의 수가 훨씬 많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과 약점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인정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게 됩니다. 사실상 사사기는 삼손의 죽음으로 끝나야 하지만 뒤에 부록으로 4장이 더 기록됩니다. 이 부록의 주제는 오늘 본문의 6절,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는 이 말씀입니다. 물론 여기서 왕이라고 하면 국가 혹은 정치적 의미의 왕도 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강력하게 하나님 말씀 그대로 전하고 그리고 모든 백성을 신앙으로 인도하는 참된 영적 지도자가 없다는 말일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지 않고 그러다 보니 결국 자기가 최고이고 자기가 옳고 그래서 자기가 왕이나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고 자기 생각과 욕망대로 사는 그런 사람들이 가득한 시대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자기 생명과 삶을 드림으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졌던 삼손이 결국 그 힘과 욕망을 자기 뜻대로 또는 자기 욕심대로 살아갔던 그 삶의 결말이 어떤지 우리는 삼손의 마지막 비극을 통해서 충분히 보았습니다. 하나님 없는 민족이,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황폐한지를 삼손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장 강력한 힘을 자기 욕망과 또는 자기 본능대로 그리고 자기 감정과 분노를 표출하는 데 사용했던 삼손, 결국 모든 힘을 잃어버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했을 때, 즉 삼손이 가장 연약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때 오직 한마디 기도, 하나님 이번만 제게 힘을 주옵소서라고 부르짖었을 때 삼손은 그의 평생보다 가장 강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삼손이 막강한 힘을 가지고 살았던 평생 이루었던 업적보다 마지막 모든 힘을 상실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고 하나님께만 전적으로 매달리고 자기 생명과 삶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그가 평생 이루었던 업적보다 마지막 단 한 번 하나님의 능력과 참된 인도하심에 따랐을 때 비로소 그는 가장 위대한, 그리고 지금까지 수십 년의 삶에 이룬 업적보다 하나님 말씀 한 번에 하나님께 단 한 번 드리는 마지막 기도를 통해 가장 위대한 업적을 이루어냈다는 것입니다. 마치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그 명령에 순종했을 때 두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그물이 찢어질 만큼 엄청난 물고기를 단번에 잡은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놀랍게도 성경은요, 내가 모든 능력과 내 생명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할 수 있다. 나는 가장 연약하고 무능하고 아무것도 하나님 없이는 할 수 없다라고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할 때 우리는 가장 강한 하나님의 자녀 또는 능력의 일꾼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대단히 복잡하고 해석하기 어려운 미가라는 사람의 이야기, 그 집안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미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아마 평생을 정말 뼈를 깎는 노력을 해서 엄청난 돈을 모았던 것 같습니다. 은 1100세겔을 그만 잃어버리고 맙니다. 평생을 피와 땀으로 모았던 돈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어머니는 자기 아들이 그 돈을 가져간 줄 모르고 도둑을 아주 끔찍하게, 입으로 담을 수 없을 만큼 아마도 끔찍한 저주를 내 돈 훔쳐간 놈에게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저주를 내려달라고 아마도 참혹한 저주를 돈을 훔쳐간 자에게 퍼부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하나님 앞에 쏟아붓는 저주를 듣고 이 아들 미가가 결국 그게 두려웠던 나머지 아니면 양심의 가책을 받았는지 자기가 훔쳐갔다고 자백을 하게 되고 어머니에게 그 돈을 다시 돌려드립니다. 미가는 아주 나쁜 사람일 수도 있고 또한 반대로 꽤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돈을 훔친 아주 나쁜 사람이지만 그러나 어머니의 저주를 듣고 하나님이 두렵고 또 어머니의 눈물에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다시 그대로 돌려드리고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좋은 사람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돈 앞에 우리의 양심과 또는 신앙 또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돈에 눈이 멀기도 하고 또 때로는 그래도 양심의 가책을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래서 괴로워하는 우리들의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을 미가에게서도 볼 수 있습니다. 돈을 훔쳐간 도둑에게 퍼부은 그 끔찍한 저주가 알고 보니 자기 아들에게 한 저주가 되자 어머니는 그 저주가 자기가 퍼부은 저주가 정말 자기 아들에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어서 얼른 이 미가의 어머니는 자기 저주를 취소하고 하나님 앞에 축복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엄마 돈을 훔쳐갔다고 자백하는 이 아들 미가에게 내 아들아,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라고, 하나님이 너를 복주시기를 원하노라라고 하나님의 축복을 또 빌어주게 됩니다. 자기 입으로 처음에는 끔찍한 저주를 퍼붓다가 그 대상자가 자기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자 곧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들에게 축복을 선언합니다. 어머니는 돈을 훔쳐간 아들이 왜 돈을 훔쳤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그리고 그 아들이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인지를 그것을 살피지 않고 그저 내 아들이라고 하니까 돈 훔쳐간 죄, 그리고 자기가 퍼부었던 저주를 순식간에 취소하고 아들이라는 이유로 다시 한번 축복을 선언하게 됩니다. 아들 자신, 즉 미가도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머니 앞에 어떻게 회개했고 앞으로 다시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고 어떻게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겠다는 그런 결심이나 약속, 맹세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절대로 회개가 아닙니다. 너무 쉬운 저주, 그때그때 감정대로 퍼붓는 저주, 그리고 또 아주 아들이라는 이유로 아주 쉽게 용서하고 너그럽게, 그리고 금세 또 하나님의 축복을 선언하는 이 태도는 결단코 절대로 용서와 또 회개가 아닐 것입니다. 어머니가 아들 미가를 양육하는 태도는 바로 아주 쉽게 기분 나쁘다고 저주를 퍼붓다가 또 자기 아들이라는 것으로 이유로 쉽게 용서하는 그런 맹목적인 사랑 또는 원칙 없는 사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태도는 결국 큰 불행을 낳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총으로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한 입으로 축복과 저주를 말할 수 없습니다. 한 우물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올 수 없고 한 나무에서 여러분 포도와 또는 사과를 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언제 어떤 경우에도 정말 참혹한 그런 고통과 슬픔 또는 손해와 또는 억울한 일이 있어도 우리는 감정대로 본능대로 함부로 우리 입에서 저주를 내뱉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원한이 깊고 상처가 깊어도 여러분, 저주의 말은 꼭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 죽어가시면서도 원수들을 용서하신 예수님이 우리가 따르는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흔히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다시는 마시지 않겠다고 침을 뱉은 우물물을 언젠가는 다시 마셔야 되는 날이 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내가 다시는 볼 일이 없고 다시는 그럴 일을 맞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인간의 교만일 것입니다. 언젠가는 내가 영원히 마시지 않을 것 같은, 마실 일이 없을 것 같은 우물에 침을 뱉으면 그 우물을 마셔야만 되는 날이 반드시 오는 것이 우리 인생의 이치라는 것입니다. 이제 돈을 훔쳐간 사람을 저주했다가 어머니는 이번에는 그 도둑이 자기 아들이라는 것을 알자 금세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고 아들을 축복하게 됩니다. 아들에게 훔쳐갔던 돈 은 1100세겔을 돌려받은 어머니는 그 돈을 다시 또 아들에게 주면서 아들이 저주를 피하도록 아들 미가가 직접 하나님을 위해 나무에 은을 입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여겨지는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바치라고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아들 미가는 어머니의 뜻을 거절하고 은 1100세겔을 다시 또 어머니에게 돌려드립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왜 은 1100세겔을 다시 거부하고 돌려주지 않았는지 생각조차 하지 않고 결국 어머니는 처음부터 자기가 뜻하던 대로 그 중에 200세겔을 떼어서 우상을 만드는 그런 기술자에게 주어서 200세겔짜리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믿어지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생각하는 우상을 만들어냅니다. 물론 이 우상은 당연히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우리 아들 잘 봐달라고, 내가 비록 아들을 저주했고 아들이 내 돈을 훔쳐갔지만 이제 하나님 이 우상, 하나님 모습을 제가 최고로 좋은 그런 기술자에게 최고의 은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존경하는 모습, 제가 하나님 앞에 최고의 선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뇌물로 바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당연히 십계명 두 번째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하나님의 절대 지엄한 명령을 거부하는, 어기는 행위입니다. 이유는 아들, 자기가 퍼부은 저주에 아들이 걸리지 않도록 아들에게 퍼부었던 저주를 취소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자기 멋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제가 200세겔이나 들여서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아들에게 퍼부었던 저의 저주를 무마해 주시고 없었던 걸로 해주시고, 이 하나님의 형상, 제가 정성으로 최고의 기술로 엄청난 돈을 들여 만든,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만든 하나님 동상을 하나님께 드리니 제 아들 복 주시고 저주는 거두어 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미가의 어머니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려고 하나님께 우상을 만듭니다. 엄청난 출혈, 자기 전 재산의 거의 20%, 11조가 넘는 20%, 아마도 평생을 피땀 흘리며 모은 재산일 것입니다. 그 중에 20%를 잘라서 하나님 존경하는 모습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결국 이 우상은 자기 집에 놓여지게 되고 나중에는 자기 집에 하나님 우상을 세우게 되고 미가는 자기 아들을 멋대로 제사장으로 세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머니가 만든 하나님의 형상이 자기 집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자기 집에 계시다라고 여기고 하나님이 계시니 제사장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 아들을 멋대로 제사장으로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제부터 미가 어머니 혹은 미가 가족의 하나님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자기들 멋대로 하나님을 만들고 하나님을 부리고 하나님을 사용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제사장도 자기들이 임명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자기 멋대로 상상해서 내가 원하는 하나님으로 내 마음대로 마음껏 변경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들어 섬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미가의 어머니나 미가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나름대로는 열심히 잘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전 재산의 20%를 가지고 하나님 존경하는 하나님의 동상을 만들어 하나님께 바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 신앙의 열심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같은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언제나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늘 내 귀에 들리고 나는 내 생각과 내 욕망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깨트리고 부수고 나를 죽이고 바울의 말대로 나를 십자가에 철저하게 못 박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생명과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나를 쳐서, 즉 나를 죽여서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온전히 따르는 주님의 종으로서 살아야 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복종하는 것이 믿음이고 회개고 구원의 시작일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들게 되면 내가 싫어하는 하나님의 모습, 내가 듣고 싶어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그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내게 좋게만 해주시는, 내가 듣고 싶은 내 귀에 즐거운 말씀만 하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더 심하게 솔직히 말한다면 늘 내 기분을 좋게 하고 내 귀를 즐겁게 하고 내게 기분 좋은 말씀만 하시고 내가 원하는 것을 늘 들어주시고 내가 원하는 내 욕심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더 한 발짝 나아간다면 극단적으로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위해 봉사하고 섬기는, 마치 나의 종이나 노예처럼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기분대로 언제나 따라주고 또한 맞추어주고 응답해 주는 내 소원을 이루어주는 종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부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철저하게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명령하신 것은 바로 우리가 이런 무서운 신앙에 빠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들면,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면 여러분, 내게 기분 나쁘고 싫고 아프고 희생을 요구하는 그런 것들을 제거하고 오로지 나만을 위해 봉사하고 나를 오히려 섬기는 하나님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면 하나님이 그렇게도 그렇게도 분명하게 거부하시고 또한 철저하게 배격하신 가나안의 신, 특별히 바알신, 이 바알신은 인간이 원하는 대로 부자를 만들어주고 육체의 욕망과 쾌락대로 살게 해주는, 철저하게 나를 위해 봉사하는 블레셋의 바알신을 섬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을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긴다라고 착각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필코 이루어 주시기 위한 열심입니까? 아니면 내 뜻을 언제든지 내리고 버리고 포기하고 나의 자아와 욕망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부수어뜨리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내가 다시 하나님 철저하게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는 죽고 오직 예수만 사는 사람으로 그렇게 내 믿음과 영혼과 삶이 변화되는 것을 믿음이라 또는 신앙이라 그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저주하다가 축복의 말로 순식간에 바꾸고 자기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만들어다가 자기 집안에 모셔놓는, 결국 그것은 하나님을 편하게 내 마음대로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종으로 부리는 그러한 참으로 가장 끔찍한 죄악, 또 가장 잘못된 신앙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은 없습니다. 아예 존재하지 않고 그런 하나님은 결국 내가 만든 우상이고 그리고 내가 만든 가짜 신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은 결국 십자가에 나를 살리기 위해 친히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전혀 관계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를 그 본능 속에, 그 속에 나의 욕망과 욕심을 이루기 위한 신앙, 그것을 위해 내는 열심, 여러분, 이것은 완전히 거짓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것만 제공하시는 하나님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일 때가 더 많을 것입니다. 내가 싫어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시고 때로는 채찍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올바로 세우시고 그리고 무섭게 때로는 경고하시는 하나님이 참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마치 참 부모님이 자기 자식을 회초리를 들어 엄격하게 훈계하지만 여러분, 나와 관계없는 다른 집 아이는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내게 편하고 즐거움만 주고 내가 원하는 것만 이루어 주시는, 나를 위해 봉사하는 나의 종이나 노예와 같은 하나님을 만들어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면서 십자가는 거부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고 섬기며 희생하는 것, 참고 인내하며 그리고 용서하는 이런 주님의 모습은 거절하고 오로지 내가 원하는 즐거움과 또 내가 원하는 소원, 내가 원하는 돈과 권력과 또는 지위를 주시는, 나를 위해 나를 섬겨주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원하는 그러한 분으로 믿으려고 하는 이 시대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안 됩니다. 언제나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오히려 나를 점점 죽이고 나를 철저하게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사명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르기로 작정하는, 나는 정말 죽고 내 안에 오직 예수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거룩하신 하나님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섬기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시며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따르는 저희들입니다.
온전히 나의 자아와 욕망이 부서지게 하시고 깨어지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승리로 거듭나게 하시고 나는 죽게 하시고 나는 십자가에 철저히 못 박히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이 타락하고 어두운 시대에, 욕망이 가득한 시대에 내가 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